자, 열정, 열정, 열정! 하나, 둘, 셋. 열정, 열정, 열정!
열정, 열정, 열정. 좋았어. 산에서 동대구역까지.
진짜 따뜻하다.
오늘 날씨 진짜 따뜻하다.
내가 생각했던 곳이 여긴 아닌데. 자기도 그렇지.
나도 내가 생각했던 건 여기 아니야.
거기 다른 데. 시작부터 어려워 보인다. 어떡하지?
아, 한 명만 하면 되는 거네.
시작부터 오르막이 장난 아니구나. 심장 안전쉼터에서 탄산수. 심장 폭발. 우와, 우와, 이거 뭐야?
이 정도 놀라면 안 되는데.
아, 아직 시작도 아니야.
근데 점점 가면서 이게 길이 맞는가 싶어요.
우와, 우와, 우와.
아니, 조금만 올라가도 경치 좋아진 거 느꼈어.
땀이.
이 구도 어디서 많이 봤는데. 지리산에서 봤던 구도.
와우. 와우. 한 방에 되는구나.
괜찮나?
아니?
이거 자방에 짐 넣어라. 짐 좀 빼라, 이제.
커피 좀 들고 가.
나 계단?
아, 계단 좀 별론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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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론데. 여제님 몇 시에 자는데, 요새?
어제 11시 반?
와, 이리 늦게 잔대. 일찍 자야지, 어?
오른쪽 아니고.
저 봉 두 개 있는 거.
오른쪽.
황보.
아니고 왼쪽이라고.
저기까지 가야 되는 건가요?
네.
오른쪽에. 여보세요?
<laughs> 찍어 먹어가지고 빡쳐서. 오빠, 오빠, 오빠. 지금은
오. 다리 짧은.
아, 여기 있는데.
들었어? 조심.
자켓 없어 안 타는 거.
경사도 이 정도면은 45% 이상 되겠는데. 이게 빨리 먹고 싶은데 막.
막 마음대로 안 돼, 막 속 터져.
빨리 먹고 싶은데 안 뜯어져. <laughs> 속에 전부.
슬펐어요.
아, 시원해.
가야산 경치가 좋다.
좋았어. 1시간 반만 더 가면 밥 먹을 수 있어.
과연 그럴 수 있을까?
갈 수 있어요. 1시간 반.
올라와. 짜증나.
가식적인.
야, 여기서 밥 먹어도 되겠다.
밥 먹으면 퍼져요.
밥 먹으면 못 간다. 못 간다.
허진아.
올라가서 할 것 같은데요.
올라가면서.
아, 여기 약간 이국적이다. 어허. 이제 장요근이 땡기기 시작합니다.
파이팅!
특히 골반 틀린 사람들 고통일 것 같아.
네.
올라갈 때.
여보.
차는 언니로 다 타고 있어.
내가 이 개똥 같은 것 때문에 여기까지 와야 되고 진짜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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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해.
<laughs> 저 마음의 소리 나온다. 마음의 소리.
여보, 크게, 크게.
열정! 열정! 열정!
자, 이제 밥 먹으러 갈까? 가자, 밥 먹으러.
내일요. 내일 책상에서 안 일어날 건데요.
아구구 아구구 하겠네.
그래, 원래 회사 야유회로 갔다 온 거는 다음날 농직혀도 봐줄 거다.
회사 야유회 됐어.
왜 이렇게 산악해?
회사 야유회. 여기 해롭다. 조심해라. 나고팀.
파이팅!
아, 죽지 않아.
메리노. 메리노 많지.
김양아. 자, 한번 하자. 나온나. 자,
고생했슈, 고생했슈.
하나, 둘, 셋. 예.